츠루카메 조산원, 달팽이 식당, 츠바키 문구점 등의 작품을 통해 평범한 일상을 따뜻하게 그려내며 잔잔한 감동을 전한 작가 오가와 이토. 그의 대표작 츠루카메 조산원은 남쪽의 하트 모양 섬에 있는 특별한 공간 츠루카메 조산원을 배경으로 상처를 안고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들이 서로를 통해 아픔을 치유하고 성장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담은 소설이다. 어느 날 바람과 함께 사라지듯 자취를 감춘 남편, 그리고 남편에게 의지하며 살아온 주인공 마리아. 마리아는 남편이 돌아오지 않는 집을 떠나 따뜻한 남쪽의 하트 모양 섬으로 향한다. 그곳은 남편과 결혼하기 전에 함께 여행했던 공간으로 그녀는 어쩌면 하트 모양 섬에서 남편을 찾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를 품은 채였다. 하지만 마리아를 맞이하는 건 남편이 아닌 츠루카메 조산원이었다. 어린 시절에 받은 상처로 다른 사람에게 좀처럼 마음을 열지 못하던 마리아는 츠루카메 조산원의 원장 카메코를 만나고 그곳을 오가는 섬사람들과 어울리며 내면의 상처와 정체감을 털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꿈꾸게 된다. 츠루카메 조산원은 다정한 응원과 따뜻한 위로를 통해 끝내 치유로 향하는 이야기다.